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2023년 4월 13일 롯데 대 LG 부산 사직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한현희가 선발 출격을 했습니다. 오늘 한현희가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5이닝 5실점 하면서 시즌 첫 승을 달성했습니다. 첫 승을 달성했는데 와, 오늘도 한현희는 정말 안 좋았습니다. 피칭 자체가 뭐 볼넷도 5개나 내줬고, 그리고 뭐 제구도 뭐 들쑥날쑥했고, 결정구도 솔직히 뭐 결정구도 실투도 꽤 들어갔고, 뭐 투스트라이크 잡아놓고 뭐 희생플라이 투스트라이크 가운데 넣다가 희생플라이로 실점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저번에 뭐 FA 시범 경기 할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현희는 선발로 하기에는 좀 많이 불안하고 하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인복이가 돌아오면 아마 한현희를 좀 중간 계투진으로 좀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돌려가지고 좀 롱으로 쓸 수 있게, 뭐 선발이 빨리 무너졌을 때 올릴 수 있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2, 3이닝 던질 수 있는 그런 투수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뭐 서튼 감독이 뭐 저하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뭐 돈을 좀 주고 데리고 FA로 데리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한현희 투구가 불안합니다. 뭐 어찌됐든 선발 투수가 올라오면 안정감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한현희 같은 경우는 안정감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오늘 뭐 시즌 첫승 달성을 했는데 뭐 시즌 첫승 해가지고 축하는 드리지만 이게 거의 운이 한 90% 차지한 겁니다. 운이 많이 따라준 겁니다. 어찌됐든 실력보다는. 하여튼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 이인복이 돌아올 때까지 좀 한현희가 좀 잘해가지고 좀 잘 버텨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한현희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롯데가 8대7로 오늘 이겼습니다. 이겼는데 오늘 감독 때문에 질 뻔했던 경기입니다. 오늘 뭐 제가 8회 말부터 중계를 했지만 그 앞에도 그렇고 뭐 한현희가 아까 5회 던지고 거의 90개 넘었거든요. 90 몇 개 정도 됐는데 또 올라왔더라고요. 올라왔는데 뭐 중간 계투진을 많이 써가지고 올라오는 거는 좋은데 제가 그때 볼넷 주고 나서 바꿔야 된다 이랬는데 안 바꾸더라고요. 어쨌든 안타 맞았을 때입니까? 그때 무사 1루 나갈 때 바꿔야 되는데 결국 1, 2루 됐을 때 바꾸더라고. 그리고 그 뒤에 윤명준이가 올라왔는데 윤명준이는 제가 봤을 때는 있다 아닙니까? 그냥 거의 배팅볼이라 보시면 됩니다. 굳이 윤명준을 올려야 되는 건지. 아사히 김상수가 낫습니다. 김상수가. 그래가지고 갔는데 오늘도 8회에 구승민이가 올라왔거든요. 구승민이가 올라와가지고 홈런을 맞았습니다. 박동원한테 뭐 홈런을 맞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맞았는데 그 9회 초에도 올라왔거든요. 뭐 솔직히 뭐 김원중이가 올라오면 제가 중계 아까 8회 말부터 했는데 아 점수를 좀 냈으면 좋겠다고 그냥 김원중이가 안 올라오게 했는데 결국 구승민이가 또 올라오더라고요. 뭐 김원중이가 2연투 해가지고 아마 오늘은 안 올린 것 같습니다. 그래 구승민이가 올라왔는데 구승민이가 안 좋았거든요. 그래 제가 1-4 1-2루 때 1점 내주고 1점 내주고 아예 그 1-4 1-2루 때 8대6에서 1-4 1-2 오스틴 타석 때 제가 대타로 좀 썼으면 좋겠다. 아니 투수를 교체를 했으면 좋겠다. 신정락하고 김진욱이가 몸을 풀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정락이가 사이드 쪽이니까 오스틴한테 그래도 뭐 용병 타자니까 좀 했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결국 또 갔습니다. 가가지고 오스틴한테 좌전한테 1타점 1실점을 해버리고 그래도 또 계속 갑니다. 계속 가더라고요. 문보경이가 나왔는데 와 정말 3구째도 한가운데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째도 한가운데인데 문보경이가 헛스윙하면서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경기가 마무리됐거든요. 어쨌든 우리 많이 따라줄 겁니다. 오늘 경기도 있다 아닙니까? 어제같이 역전 당할 뻔했어. 뭐 서튼 감독은 제가 봤을 때는 그겁니다. 아 이거 뭐 하다 보면 하다가 뭐 이기면 좋고 아니면 뭐 역전이고 이건 것 같습니다. 감독이 머리를 굴려가지고 작전을 내가지고 어때 투수 운용도 또 해가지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나는 머리 쓰면 대가리가 아파가지고 머리 못 쓰거든. 그냥 난 월급만 꼬박꼬박 받을란다. 스트레스 안 받고. 이겁니까? 와 정말 오늘도 있다. 어저께도 얼마나 화딱지 납니까? 7대5로 이기고 있는데 계속 김원중 가가지고 결국 역전패 당했잖아요. 오늘도 역전패 당할 뻔했습니다. 우리 따라줘서 그런 거지. 정말 서튼 감독 하는 거 보면 한심해 죽겠습니다. 정말로. 정말 저 화딱질 나고 와 우라통이 터집니다. 우라통이 터져. 정말로 하는 거 보면. 이래가지고 이긴다 아닙니까? 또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와 구승민이 놔뒀으니까 막았네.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승민이가 힘이 떨어져가지고 뭐 구속은 나오는데 볼끝이 보이잖아요. 어? 그러면 투수 코치나 감독이 이야기를 해가지고 뭐를 투수 운영을 이래가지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몸은 몸대로 풀고 있는데 안 올립니다. 그럼 가들 팔 뿔라지고 뭐 안다 몸 풀게 합니까? 안 올릴까? 안 그렇습니까? 그럼 역전대가 올린단 말이고 역전되고 나면 올릴깁니까? 그럼 말도 안 되는 투수 운영을 하니까 롯데가 이 모양 이 꼬라지 아닙니까? 아 정말 서튼 한심합니다. 한심해. 그래도 오늘 다행히 저 문보경이를 한 가운데 던졌지만 헛스윙 삼진 물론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우면서 8대7로 이겼습니다. 8대7. 8대7로 이겼는데 8대7이 뭐 메이저리그에서 케네디 스코어라거든요. 옛날에 케네디 대통령이 8대7로 이겼을 때 정말 재밌었다 이래가지고 케네디 스코어라더라고. 저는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넉넉하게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뭐 롯데가 8대7로 승리해가지고 뭐 승리하니까 기분은 좋은데 막 스트레스 엄청 받습니다. 이런 경기 운영하면 저는 정말 화가 나고 정말 짜증이 납니다. 하여튼 뭐 내일부터는 또 대구로 이동해가지고 삼성하고 하는데 뭐 롯데는 스트렐리고 삼성은 뷰캐넌입니다. 또 에이스를 만나는데 내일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 TV하고 유튜브 동시 생중계하는데 아프리카 TV는 화면까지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화면 보시고 싶으시면 아프리카 TV로 들어오고 나는 뭐 라디오 같이 듣고 싶다 이러면 유튜브로 들어오세요. 유튜브로 들어오시면 라디오로 듣는다고 생각하시고 들어오시면 제가 해설을 뭐 잘하지는 못하지만 최선을 다해 해드릴 테니까 그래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 대 LG 부산 사직구장 경기 롯데가 LG한테 8대7로 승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